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? 뭐가 문제야? Say something. 분위기가 겁나 싸.
소비자 눈높이로 생각하는 지니스 안경. 안경테 가격만으로 안경을 맞추세요. 안경 렌즈 체감 가격 영 원. 안경테 가격만으로 고품질 안경 렌즈 지니스 코어 렌즈를 드립니다. 안 좋은 렌즈가 아니냐고요? 그럴 리가요. 지니스 코어 렌즈는 자외선과 전자파를 차단하는 멀티 코팅 하이엔드급 렌즈입니다. 눈 나쁜 것은 죄가 아닙니다. 지니스에서는 도수가 높거나 난시가 많거나 똑같은 가격입니다. 핫 아이템 티알 뿔테 만 구천 원. 가볍고 유연한 베타 티타늄 사만 구천 원. 핸드폰과 컴퓨터로 인한 스트레스는 그만. 눈의 피로도를 다루는
지금은 돌아.